사이카.
M16이랑 사이카?
응.
SMG나 AR 주스면.
AR은 내 사이가 어때?
아, 씨.
어디야?
아, 바로 죽었어. 바로 죽었어.
내가 복수를 해줄게. 어느 집이야?
나 죽은데, 바로. 아, 근데 샷건이야, 샷건.
거기가 있었냐?
응? 응. 아니, 소리 들었거든? 근데 위쪽인 줄 알았는데, 그냥 정면이었네. <laughs> 또 막 욕하고 있다고.
어, 뭐야, 씨발.
아니, 거기 있다니까 왜 그냥 그